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2025년 3월 13일 메이플 나우가 오후 5시에 시작이 됐습니다. 메이플 나우 시작 전에요, 이미 예고한 것들보다 더 많은 것들이 이번 업데이트에 적용될 예정인 것을 밝혔고요. 밸런스 패치 관련된 댓글들을 많이 봐서 오늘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메이플 나우를 시작했는데요. 먼저 여러가지 개선할 것들이 많아서 개편 개선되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스타포스 개편이 있습니다. 스타포스가 대폭 개편이 됩니다. 크게 세 가지로 개편이 된다고 설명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타포스의 하락이 없어집니다. 불쾌한 경험을 없애기 위해 패치를 했고, 스타포스 시도 횟수를 줄이기 위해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강화 비용과 파괴 확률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왜냐면 기대값을 동일하게 바꾸기 위해서였습니다. 샤이닝 스타포스는 그래서 50, 15, 100% 샤타포스를 파괴 확률 30% 감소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더 알기 쉽게요, 기대값이 얼마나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표로 알려줬는데요. 목표 스타포스가 15성, 22성일 때 기대 비용 변화율이 얼마나 되는지를 이렇게 표로 보여줬습니다. 목표 스타포스가 15성일 때는 기대 비용 변화율이요, 1%에서 4.9%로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목표 스타포스가 22성으로 늘어날 때는요, 기대 비용 변화율이 2.91% 살짝 살짝 소폭 증가할 수는 있지만 기대 시도 횟수가 마이너스 45.88%로 굉장히 낮아집니다. 기대 파괴 횟수도 마이너스 0.077로 조금 낮아집니다. 그래서 샤이닝 스타포스 스타캐치 적용 기준으로 22성까지 가기 위한 기대 시도 횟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더불어서 23성 이상의 강화가 큰 폭으로 변화됩니다. 그리고 최대 스타포스 강화가 30성으로 확장됩니다. 22성 이후에 아이템 강화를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스타포스로 spec up 하기가 매우 힘들었잖아요. 최상위권 보스를 잡기 위해서는 최상위권 유저들이 스타포스를 이용해 spec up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기존 유저들이 겪는 일이기에 그래서 강화 개선과 스타포스 확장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최대 스타포스 강화가 30성까지 확장됐는데요. 기존을 보시면요, 25성이 최대였고 23성을 갈 때는 3%, 2%, 1%로 거의 확률이 쭉 떨어져서 23성을 도전하는 유저들이 거의 적었습니다. 하지만 개편 후를 보시면요, 30성까지 성공 확률이 단계적으로 낮아지고 최대 30성까지 갈 수 있게 패치가 됩니다. 그러면서 기존 스타포스의 아이템들을 조금 보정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 23성 갈 때의 확률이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원래 23성이었던 템을 25성으로 이렇게 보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주스탯은 그대로지만 공격력과 마력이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 리부트 월드에서 만들어졌던 템들은 보정에서 제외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유저들이 더 높은 스타포스 강화를 시도 횟수를 적게 하면서 비슷한 효율을 내게 스타포스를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고강의 스타포스 강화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건강한 추가 메소 소모처의 기능을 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22성 이하까지는 거의 비슷한 메소, 기대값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비슷한데 더 많은 메소 소모처가 되기 위해서는 유저분들께서 22성 이상의 강화를 더 해야지 더 많은 메소 소모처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되기 위해선 22성 이상의 강화를 더 많이 해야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길게 본다면 30성까지 스타포스를 하려는 유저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건강한 메소 소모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쨌든 최상위권 유저분들의 스타포스가 달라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최대 메소 소지량이 확장됩니다. 5천억이었던 최대 메소 소지량이 2조로 늘어납니다. 데스티니 무기가 업데이트됩니다. 도원경에서 퀘스트가 시작이 되고요. 데스티니 무기는 초월자의 힘을 각성하는 스토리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과 같이 대적자의 결의를 얻어서 진행하는 해방 퀘스트입니다. 제네시스 무기 해방과 동일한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스는요, 하드 세렌 이상의 보스를 처치해야 대적자의 결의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데스티니 1차 해방의 미션은요, 총 3개입니다. 세렌과 칼로스, 카링을 잡는 건데 데스티니 모드로 들어가면 최종 데미지 80% 감소, 감시자 칼로스는 데스 카운트 3으로 감소, 사도 카링은 최종 데미지 20% 증가로 데스티니 모드에서 솔플로 잡아야 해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데스티니 무기 1차 해방을 완료하면요, 다음과 같이 외형과 이펙트가 변경이 됩니다. 쇼케이스와 다르게 보시면 추가 옵션 상향과 잠재능력, additional 잠재능력 상향이 전승됩니다. 쇼케이스에서는 제네시스에 있는 추가 옵션과 잠재능력, additional 잠재능력이 상향되지 않고 전승된다고 했는데요. 본섭에 올 때는 상향해서 250제에 맞게 상향해서 전승이 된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좋게 바꿨는가는 쇼케이스에서는 이 무기를 재설정하면서 데스티니 무기가 메소 소모처의 역할을 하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데스티니 무기는 정말 소수의 유저가 하는 컨텐츠인데 그렇게 소모처로 쓰는 것은 옳지 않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데스티니 전에 제네시스 무기를 해방하는 유저분들이 정말 어려운 데스티니 무기를 바라보고 추가 옵션 잠재능력, additional 잠재능력 돌리는 것을 의미 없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재밌게 메이플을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네시스 무기의 추가 옵션 잠재능력, additional 잠재능력을 상향 전승하게 변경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차피 데스티니 무기 때 또 바꿔야 되는데 제네시스 무기를 굳이 강하게 바꿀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제네시스 무기를 제대로 안 바꾸다 보면 진짜 강력한 제네시스 무기를 제대로 즐기지 못할 것이고, 데스티니 무기까지 해방하기 위해선 엄청나게 긴 시간이 필요한데 소수의 유저분들이 하는 것인데 그것만 바라보고 지금의 메이플을 제대로 즐길 수 없다면 이것은 용사님들의 장기적인 플레이에 재미를 줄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네시스 무기의 추가 옵션 잠재능력, additional 잠재능력을 250제에 맞게 데스티니 무기에 맞게 상향해서 전승할 수 있도록 변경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용사님들의 장기적인 플레이에 재미를 줄 수 있다고 생각했고 앞으로도 이렇게 용사님들을 위한 업데이트를 하려고 노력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헥사스탯 3가 활성화될 수 있게 변경됩니다. 레벨 270 이상, 스탯코어 2 코어 레벨이 20 이상인 캐릭터만 스탯코어 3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하기 위해서는요, 솔에르다 15개, 솔에르다 조각 350개가 필요하고 정보를 초기화하기 위해서는 3500만 메소가 필요합니다. 보스 몬스터 리워드가 개선이 됩니다. 최상위 보스에서 생명의 보스 반지 상자가 추가됩니다. 그 밑에 있는 이제 반지 상자는 나오지 않고요. 이 생명의 보스 반지 상자가 감시자 칼로스 카오스 익스트림, 카링 하드 익스트림, 림보 노멀 하드, 발드릭스 노멀 하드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생명의 보스 반지 상자에서는요, 조금 불필요한 링들은 더 나오지 않고요. 3, 4레벨의 특수 스킬 반지 중에서 한 종이 나오고 생명의 연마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연마석은 아시죠? 4레벨 반지를 5레벨로 올리는. 그런데요, 신념의 연마석이라는 또 새로운 연마석이 드랍이 됩니다. 이 신념의 연마석은요, 최상위 보스에서 신념의 연마석이 추가됩니다. 이것은 시드링 5레벨을 6레벨로 만드는 것입니다. 림보 노멀 하드, 발드릭스 노멀 하드에서만 나오는 신념의 연마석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5레벨의 반지가 6레벨로 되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표로 정리를 했습니다. 리레 6레벨은요, 공마 증가량 100에서 120%로 증가하고요. 웨폰 퍼프는 400에서 480%, 컨티링은 보공 160%에서 195%, 공마 증가량이 12%에서 14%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특수 스킬 반지가 6레벨까지 나오면서요, Restraint ring의 효과가 조금 변경됐습니다. 원래는 영역에서 벗어나면 영역이 사라졌잖아요. 근데 영역에서 벗어나도 영역이 사라지지 않게 개선이 됩니다. 단 그 영역에 들어가야지만 공마력 증가가 지속이 됩니다. 어쨌든 잠깐 나갔다 들어와도 리레링의 효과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조금 더 좋게 변경해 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밸런스 패치 관련 질문에 대한 답을 내줬습니다. 저번에도 언급한 것처럼 스킬 데이터를 잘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밸런스 패치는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여러가지 변화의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데스티니 무기, 보스 패턴 변경, 시드링 등등, 그래서 이 데이터까지 수집한 후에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넌다는 느낌으로 최종적으로 이 데이터까지 수집한 후에 스킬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양해를 부탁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스 패턴 개선에 대해서 알려줬는데요. 이 보스 패턴 개선은요, 직업별로 스킬별로 차이점이 생기는 패턴들이 있었고, 그리고 보스 자체에서 조금 이상한 패턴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의 편차와 그런 패턴들을 줄이려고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수후부터 다양한 보스들이 개선이 됐는데요. 수후는 이제 전반적으로 스킬들의 밀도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것저것 보여지는 것들이 많았는데 그런 밀도를 낮추는 패치를 진행했고요. 데미안이 정말 말이 많이 나오는 보스인데 1페이지에서 이 운석 낙하를 조금 덜하게 했고 2페이지의 그 초월석이 정말 힘들게 했잖아요. 근데 그 영향력을 많이 줄이려고 초월석이 조금 나오게 변경하고 bind를 쓰면 초월석이 사라지게 이렇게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페이지를 잡기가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가디언 엔젤 슬라임도요, 슬라임 레이저의 공격 범위가 기존 대비 약 35% 감소되고요. 윌은 1페이지 텔레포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되고 1페이지 달빛 보호막 생성 후 모든 파티원이 일정 시간 동안 보호막 안에 머물면 즉시 공간 붕괴가 발생하도록 수정되고 2페이지 거짓의 거울 패턴의 거대거미의 다리 패턴 발생 횟수가 5회에서 3회로 감소됩니다.
지닐라도 뼈파동 패턴의 공격 판정 지속시간이 감소되고 검은 마법사 3페이지 창조의 권능과 흡수 패턴이 중복되지 않도록 개선되고 선택받은 세렌도 굉장히 많은데 게이지 관리 차원과 조금 합리적으로 스킬을 볼 수 있게 여러가지 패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감시자 칼로스는요, 스킬들의 기믹과 밀도를 줄이는 여러가지 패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카링은요, 전류 발산 공격 횟수와 텔레포트 거리별로 달랐던 사물의 위치를 조금 줄이면서 편차를 줄이는 그런 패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카링은 다수의 보스를 잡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보스 타격이 누가 될지를 잘 몰랐는데 석상을 세우는 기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석상을 세워서 그 석상을 때리면 그 보스가 우선 타격될 수 있도록 그런 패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발드릭스는 1페이지 저기에 물든 성소의 2층 발판 높이가 수정됩니다. 이렇게 발판 높이가 조금 수정되면서 텔레포트가 짧은 텔레포트를 갖고 있는 직업들도 올라갈 수 있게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스들을 잡을 때 직업별 스킬별로 차이가 벌어졌던 부분들을 줄이려고 패치를 많이 했고, 너무 밀도가 높은 패턴들을 줄이려고 패치를 진행해서 보스를 좀 더 부드럽게 할 수 있게 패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굵직한 큰 변화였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소소한데 변화가 있는 것들을 얘기해 줬습니다. 그란디스 월드 맵이 변경됐습니다. 그란디스가 주 무대가 되면서 이제 자주 월드 맵을 누르고 이동하는 곳이 됐잖아요. 그래서 월드 맵을 다음과 같이 수정했다고 합니다. Before에는 이렇게 행성처럼 되어 있었는데 애프터를 보면 이렇게 메이플 월드처럼 지도 형태로 변화가 됐습니다. 큰 화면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구름으로 가려진 곳은요, 앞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탈라하트 서브 퀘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메이플 스토리에서 여러가지 큰 계획으로 여러가지 스토리를 계획했는데 레벨에 따라서 해금을 하면, 스토리 해금을 하면 그 방대한 그 큰 계획대로 가려면 너무 많은 레벨업을 해야 되고 너무 느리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서브 퀘스트를 늘려서 더 재밌는 큰 스토리를 보여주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메이플 스토리의 엑스오디오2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테스트 월드에서만 적용되고 충분히 안정성 테스트 및 최적화를 진행한 후에 정식 서버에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더 좋은 사운드를 제공하기 위한 시도라고 합니다. 캐시 부분입니다. 뷰티 어워즈 흑발 가발, 백안 얼굴 장식이 판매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흑백인데 이제 염색도 진행할 수 있고 다양하게 바꿀 수 있어서 코디를 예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출시될 예정이고요. 스페셜 라벨 레드 스피릿 세트가 추가가 됩니다. 신규 코디는 이렇게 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신규 코디가 나올 예정이고요. 원더베리 28개가 추가가 됩니다. 루디브리엄에 있는 그 몬스터죠. 그리고 루나뿌띠 자석펫 7기가 새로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뿌띠 스노우 세트고요. 그 얼음 누각을 들고 있는 자석펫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헤어, 그리고 나이프 얼굴이 추가될 예정이고요. 레이디 블루의 드림 익스프레스 캐시 이동 이벤트는 25년 3월 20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일주일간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 이제 영역을 설명드리자면요. 이벤트는 그 전에 알려줬기 때문에 살짝 언급만 하고 넘어갔습니다. 챔피언 챌린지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가장 강한 세 캐릭으로 정해진 보스를 솔플로 돌면 이런 코인을 얻어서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퍼펙트 챌린지라고 제한을 둬서 보스를 잡으면 퍼펙트 챌린지 코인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미션이 추가가 됐다는 거, 가장 강한 새 캐릭으로 정해진 보스를 솔플로 도시면 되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봄 시즌 이벤트가 하나가 또 시작이 되죠. 원래 이제 문어 키우기를 이번 주까지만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유저분들이 너무 좋아해서 조금 개선해서 또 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요, 이제 9레벨까지가 아니라요, 6레벨까지가 이제 최종으로 변경됐습니다. 이제 6레벨에서 성공 확률이 5%에서 실패 확률이 90%, 도망 확률이 5%. 그래서 지금은 9레벨이 최대였는데 이제는 6레벨이 최대이고요. 6레벨까지 가면 보상이 다음과 같습니다. 보상들이 조금 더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일 수 있어서 도전 점수가 추가가 됐습니다. 도전 점수 획득 방식은요, 레벨별 도전 점수는 황금 문어마다 한 번씩 획득이 가능한데요. 5레벨을 도달하면 1점을 획득하고 6레벨을 도달하면 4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총 누적 점수에 따른 보상이 있는데요. 4점을 하면 황금 문어 모자 교환권을 얻을 수 있고, 9점을 누적하면 카르마 블랙 큐브 10개, 12점을 누적하면 카르마 화이트 additional 큐브 10개, 15점을 누적하면 황금 문어의 심장 훈장 교환권, 이렇게 야수의 심장을 조금 모티브로 만든 것 같아요. 카르마 블랙 큐브 10개에 카르마 화이트 additional 큐브 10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이 누적 점수 보상을 얻기 위해서 계속 도전을 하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황금 문어 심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15점 가기가 매우 힘들 것 같아요. 격돌 사도의 전장 최종 격파 보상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최초 격파를 하신 5개의 파티가 받아갈 수 있는 보상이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벤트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은 끝이 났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은 비수기라고 할 수 있는 시즌이지만 지금은 코어 유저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수기라고 생각하지 않고 코어 유저분들이 좋아하는 업데이트를 준비하려고 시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원래 지금쯤은 메이플의 업데이트라고 해서 업데이트가 거의 없었는데 여러가지 시도를 많이 하고 변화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큰 시즌에는 새로운 또 복귀 유저분들을 맞이하는 그런 업데이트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4월과 5월에도 더 좋은 업데이트로 인사드리겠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는 만큼 다양한 피드백을 주기를 원한다고 밝혔고요. 사료를 원했는데 사료는 없지만 본서버에 올 때 여러가지 챙겨야 할 날들이 있다는 것을 캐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추가적인 보상이 나갈 것이라고 언지를 줬습니다. 여기까지가 25년 3월 20일 목요일에 패치 후에 적용될 내용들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았는데요. 또 더 재밌는 또 여러가지 변화가 있는 그런 메이플 스토리가 다음 주 목요일부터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